사도행전 15장 12절부터 21절에 있는 말씀으로 큐티인 제목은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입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보고를 듣고 기쁨에 찼던 안디옥 교회에 다툼이 생깁니다. 유대로부터 온 어떤 사람들이 이방인 성도들에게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가르쳤기 때문이죠. 바울과 바나바는 그리스도가 율법과 의식의 멍에로부터 자신들을 자유케 해주신 것을 알기 때문에 진리를 왜곡하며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자들을 더는 참지 않고 그들과 격렬한 논쟁을 벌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 성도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들이는 문제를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책임자들이 결정해야 할 문제로 보고 바울과 바나바와 몇 사람을 예루살렘으로 파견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와 장로들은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고 모세의 법을 따라야 한다는 이 바리새파의 주장에 관해 의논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변론 후에 베드로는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때 하나님이 유대인에게 내리신 성령을 그들에게도 차별 없이 내려주셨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해주셨다고 증언합니다. 또 우리 조상도 우리도 지지 못하던 멍에를 이방인에게 주는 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이며 구원은 오로지 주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는다고 말하는 장면이 바로 어제 큐티 본문의 내용이죠. 오늘은 예루살렘에 있는 무리가 하나님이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이야기를 바나바와 바울로부터 직접 듣습니다. 이에 야고보는 이 모든 것이 이방 전도에 대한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을 더는 할례 문제로 괴롭히지 말고 그들에게 편지를 쓰자고 결의하게 되죠. 첫째는 이방에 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12절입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바울과 바나바와 1차 세계 선교 여행을 마치고 돌아와서 이제 선교 보고를 할 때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이러한 일이 있었을 때 이방인들이 그리스도인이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런 논쟁의 문제가 붙은 것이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그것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에 이 문제를 정식으로 보고하게 되고, 그리고 바나바와 바울이 그 회의를 여는 그곳에서 자신들의 선교 보고를 다시 하고, 그리고 이제 결정사항이 오늘 내려지는 건데요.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의 확신에 찬 연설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이방인에게 행해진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이 베드로의 장렬한 변론은 공회에 참석한 온 무리를 침묵에 빠뜨릴 정도로 확신에 찼고 분명하였기 때문에 모두 조용해졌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회라고 하는 것은 산헤드린 공회를 말하는 것 아닙니다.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 지도자들끼리 모여서 여는 공회니까 같은 공회지만 그 바리새인들이 참석하는 예수님 죽이기로 작정했던 그 공회는 아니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온 무리가 잠잠해지자 사도들은 바나바와 바울에게 다시 발언할 기회를 줍니다. 그러자 바나바와 바울은 믿음이 연약한 유대주의자들의 눈높이에 맞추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신들을 사용해서 이방인들에게 행하신 표적과 기사를 이야기하죠. 불신이 가득한 유대인들이 표적과 기사를 본다고 다 믿는 것은 아니지만 일부 믿는 사람들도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은 눈에 보이는 표적과 기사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 표적을 중심으로 보고를 한 것입니다. 그들은 못 걷는 자가 일어난 표적과 기사에 열광했지만 진짜 표적은 요나의 표적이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요나의 표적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하죠. 표적 중에 표적은 이 예수님의 십자가 달린 것이 표적인데 그들은 그것을 눈을 보는 눈이 없기 때문에 병자가 일어나고 귀신이 쫓겨나가는 이런 표적을 중심으로 해서 선교 보고를 다시 했던 것이죠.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는 1차 선교 여행 때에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유대인들의 박해로 쫓겨났고 또 이고니온에서는 돌질을 당했고 루스드라에서는 못 걷는 사람을 일으키고도 죽을 만큼 또 돌팔매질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복음을 전했고 복음이 전해진 것이 바로 표적과 기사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방인 선교를 위해 파송했던 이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지름길을 택하지도 않았습니다. 지름길로 왔다면 바로 바울의 고향인 길리기아 다소를 통해 가지고 오면 더 빨리 왔을 텐데 자기들이 쫓겨났던, 매맞고 쫓겨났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면서 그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세워졌는지 어떻는지를 다시 살피고 왔던 길을 그대로 거꾸로 돌아오면서 돌아오게 되죠. 돌아오는 곳곳에 그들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이 있었지만 복음을 전했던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 안디옥 이 순으로 왔던 길을 다시 거꾸로 돌아오면서 자신들이 전했던 복음이 굳게 세워졌는지 확인하며 다시 돌아오면서 갔습니다. 그것 자체가 바로 표적과 기사입니다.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는 믿음이 연약한 유대인들에게는 기복의 관점으로 못 걷는 사람이 일어났던 기사를 위주로 보고했지만 또한 사도들에게 보고할 때는 이 팔복의 관점으로 균형 있게 눈높이에 맞추어 보고하는 지혜를 보입니다. 예루살렘 총회에 참석한 사람들이 이방 전도를 하는 바나바와 바울을 믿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들과 함께 일하시는 성령님의 역사에 대해서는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행한 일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통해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해야 합니다. 그럴 때 나와 생각이 다른 이들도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선교를 갔다 와서 선교 보고를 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죠. 적용 질문 드립니다. 사람들이 나를 무시할까봐 간증하기를 꺼리지는 않습니까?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있다면 그 이야기에 귀 기울일 사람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까? 둘째는 말씀이 이루어짐입니다. 13절입니다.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런데 예기치 못한 인물 야고보가 등장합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야고보도 베드로처럼 형제들이라고 부르지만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면서 더 자신 있게 외칩니다. 왜냐하면 야고보는 이 예루살렘 이 공회 의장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야고보도 예수님의 동생이었지만 예수님 돌아가시기 전에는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을 비난하고 믿지 않았습니다. 왜 형인 예수님을 비난했을까요? 야고보는 예수님이 처녀가 잉태하여 낳았다는 말을 믿지 않았고 사생아라고 알았습니다. 처녀가 아이를 낳으면 돌에 맞아 죽을 일이기 때문에 자기 형이 그렇게 태어난 것에 대해서 말할 수 없는 수치심으로 예수님을 비난하고 정죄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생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형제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야고보를 개인적으로 찾아가셨죠. 고린도전서 15장 7절에 보면 그런 말이 나옵니다. 야고보에게 개인적으로 부활의 예수님이 찾아가셨다고. 그때 하나님의 심방을 받고 야고보가 단번에 변하게 되죠. 그러면 왜 야고보가 이렇게 대답했을까요? 야고보의 변론으로는, 베드로의 변론으로는 역부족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은 이 최후 판결을 위해서 야고보를 공의회의 의장으로 세운 것입니다. 온 인류의 이방 선교를 위해서, 법적 판결을 위해서 이 야고보에게 이 역할을 맡기신 것이죠. 이 판결이 이방인 선교가 어떻게 앞으로 교회의 공식적인 인정을 받고 행할 것인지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야고보는 나도 예전에 너희와 똑같이 예수님을 비난했지만 이제 변했다고 하면서 들으라고 했던 것이죠.
야고보의 역할은 어떤 회의가 이 생산적인 결론에 이르기 위해서는 구성원 모두에게 공정된 아주 존경받는 의장격인 지도자가 반드시 있어야 함을 보여주는 거죠. 존경까지는 아니라도 모두가 공정하는 이 예수님의 동생이라는 신분은 그때는 상상할 수 하기 힘들 만큼 특권 중에 특권이었습니다. 이 야고보가 이런 마음으로 나도 너희와 다름이 없다며 형제들이라고 이렇게 부른 것이 굉장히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죠. 베드로도 야고보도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는 이 세상에서 죄인일 뿐이지만 또 하나님이 이렇게 사용하십니다. 14절입니다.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이 시므온은 바로 베드로를 말하는 거겠죠. 야고보는 예수님의 친동생으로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하실 때 주님을 비웃던 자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제자가 된 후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 존경을 받으며 공회의 의장까지 되었던 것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가 공회에서 많은 변론을 하게 됩니다. 이 변론의 결론은 절대로 하나님을 믿을 수 없을 것 같은 이방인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심방해 주시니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돌보신 거라는 거죠. 이렇게 돌보셨다라고 하는 이 14절 뒷부분에 돌보신 것을 이라고 말했죠. 이 돌보셨다라고 하는 이 말의 원어의 기본 뜻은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다는 그런 말입니다. 일종의 약간 출석 체크같이 어떤 대상에 대한 깊은 관심이죠. 관심이 있으니까 살펴보는 것입니다. 가장 확실한 관심은 직접 찾아가서 함께 있는 것이므로 방문한다는 뜻입니다. 교회의 관점으로, 목회적인 관점으로서 말했을 때는 심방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심방해 오시는 거죠. 야고보와 베드로가 고넬료 집을 방문한 사건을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처음으로 방문하신 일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심방입니다. 그래서 최고의 돌봄은 하나님의 심방으로 찾아가는 것이고 그것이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돌봄이라는 것입니다. 권고하고 돌아보고 방문하신다는 것은 바로 이 성령의 돌보심이란 뜻이죠. 그래서 돌봄은 심방이고요. 이 야고보도 이방인도 하나님이 심방하시니 다 기둥 같은 사람으로 변하지 않았습니까?
15절부터 18절입니다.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베드로와 바나바와 바울의 이야기를 보면 이 또한 베드로의 간증 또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보고를 듣고 나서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역이 선지자의 말씀과 일치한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심방하신다고 해도 최종 결론은 말씀과 일치해야 되는 거죠. 이론적으로는 성경을 인정하지만 삶에서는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지 않는다면 삶과 행함이 우리의 마음과 일치하지 않게 되겠죠. 야고보는 어떻게 이 이방인 선교의 결론이 이 아모스 선지자의 말씀과 같은지 아모스 선지자의 말씀인 아모스 9장 11절 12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이것은 말씀이 예언한 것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다는 겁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잖아요. 그런데 이 다윗의 장막을 예수님만이 지어서 일으킬 수 있다는 이유는 이 다윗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살아남은 백성들이 다시 다 주를 찾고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까지도 하나님이 백성이 되어서 주를 찾게 된다는 이 아모스 9장의 이 예언이 이방인 선교를 통해서 성취되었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니까 이 선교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거죠. 야고보는 아모스 본문을 영적으로 해석해서 이방인 중심으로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 시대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훨씬 많은 민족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것이 이 무너진 장막을 다시 일으키겠다는 그 예언이고 현재 이방인 선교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바로 그 말씀의 성취라고 하는 거죠. 지금 이 당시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세워져 있잖아요. 그래도 이 아모스 9장에 있는 말씀은 성취되지 않았는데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는 것이다라고 하고, 그리고 이방인들이 하나님에게 들어오는 것이 이 말씀의 완전한 성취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나바와 바울과 베드로가 한 말과 그 이전에 아모스 선지자가 말한 게 똑같은 것이 나타났다. 증명이 되었다는 것이죠. 기록된 것이 같다는 것입니다. 시대는 다르지만 똑같은 말을 하는 것이 바로 주의 말씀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이방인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진리입니다. 우리가 표적과 기사를 보아도 아무리 우리가 돌보고 돌봄을 받아도 이렇게 성경과 일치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대단한 사역일지라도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에 초점이 맞춰지지 않으면 그 빛이 잃어버리게 되죠. 우리가 간증할 때도 내가 경험한 은혜만이 아니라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반드시 증명해 주어야 그것이 사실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와 다른 삶의 방식을 가진 이들에게도 약속의 말씀이 동일하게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까? 셋째는 이방에 대한 인정입니다. 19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야고보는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으로 최종 결론을 내립니다. 야고보의 결론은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다시 확인시켜주면서 할례와 같은 율법이 구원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별개임을 규정합니다. 예수를 믿어 죄사함 받고 의롭게 된다는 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다른 형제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들어보고자 하죠. 같은 성령을 받았다면 궁극적으로 같은 결론에 도달할 것이고, 그리고 이러한 결론에 대해서 분해하지 않을 것이 틀림없다는 확신에서 여러 사람의 말을 이렇게 듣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듣는 은사가 있습니다. 의장이 처음부터 자기 의견을 내세우면서 주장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말할 수 있는 사람, 말하고자 하는 사람의 말을 다 말하게 하고 그 말을 끝까지 기다리며 들을 수 있는 말들을 다 듣는 것이 바로 성령이 하시는 의논 아니겠습니까? 교회는 그 방법이 오래 걸리고 지리하게 여길나 할지라도 이 성령의 의논을 통해서 최후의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얘기까지도 다 듣고 이 결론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죠. 단지 마지막까지 기다렸다고 해서 성령의 의논은 아닙니다. 이 판단의 기준이 야고보의 의견이 되면 또 안 되기 때문이죠. 오직 그가 그 순간에 기억한 아모스 9장 11절 12절 말씀에 따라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한낱 사건이 아니라 성령의 의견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기에서 인내와 말씀이 절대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목장을 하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이 이야기를 할 때는 듣기가 힘들잖아요. 같은 이야기를 반복할 수도 있고, 그때 허벅지를 꼬집어 가면서라도 이 말 저 말을 때마다 들어야 할 순간이 있습니다. 야고보가 이렇게 이 사람 저 사람 말을 들은 것처럼 말을 잘 들어주어야 합니다. 야고보는 양쪽의 의견을 다 듣고 양쪽을 아우르는 메시지를 내놓습니다. 유대인에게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을 강조하고 이방인들을 중심으로는 구원받았으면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일관되게 주장하는 것은 이방인들도 구원 얻으려면 율법적으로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고, 그러면서 가장 기본적인 할례를 받는다든지 이러한 것들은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할례도 받고 모세의 율법도 지켜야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해 주겠다고 하는 이 고정관념이 유대인들에게 뿌리 깊이 박혀 있습니다. 말하자면 일종의 율법 제일주의입니다. 그런데 이방인의 관점에서는 이 할례와 율법에 대한 이런 요구가 너무 괴로운 것이죠. 베드로는 율법 준수와 할례를 요구하는 것을 멍에를 지우는 것과 같다고 보면서 이렇게 주장했고, 야고보는 그것을 계속 괴롭히는 것으로 판단하면서 그럴 필요가 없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방인 신자들을 율법 준수와 상관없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이라고 보고 자기들과 똑같이 회개하고 하나님 백성으로 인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저마다 율법같이 신봉하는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읽고 어떻게 율법주의라고 하는 그 오래된 그 뿌리 깊은 자신들의 약점을 왜 다른 사람에게도 넘기려고 하냐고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우리에게도 율법같이 신봉하는 고정관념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되라고 지체를 불러주셨는데 예수 믿는 믿음보다 중요하게 여기는 이 가치들을 여전히 복음 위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생각하기에 옳고 절대적인 기준이라고 여기는 것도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보다 높이 올리는 순간에 그것은 진리가 아니라 오히려 남을 죽이는 무기가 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복받는다는 이 내용의 윤리적인 설교가 이 구원받지 않는다는 사람도 듣기 쉽죠. 그런데 지금 윤리도덕을 안 지키는 사람이 교회 안에서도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복음이 정확해야 처음에는 듣기 힘들어도 건강한 교회가 되고 건강한 공동체가 되거든요. 안 듣다가 들으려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처음부터 복음을 제대로 가르쳐야 하는 것이죠. 처음에는 무조건 복받는다는 설교, 이런 설교만 하다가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가르칠 기회를 놓쳐버리는 거죠. 이 본문의 유대인들이 너무 율법주의인데 지금 복음을 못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교회는 예수를 믿어서 죄사함 받고 의롭게 되었다는 것을 정확하게 가르칠 필요가 있습니다. 20절입니다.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야고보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 원만히 교제할 수 있도록 이방인 성도들에게 몇 가지를 당부하자고 합니다. 복음이라는 본질을 붙들되 이 문화적인 다양성을 어떻게 포용해야 하는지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이제 믿고 구원받았으니 또 성화의 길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성경이나 율법이 너무 많은데 그 모든 것 중에 딱 네 가지 사항만을 의무조항으로 지키도록 제한하는 것이죠. 처음엔 무조건 예배에 참석하라고 가르쳐야 합니다. 처음부터 교회도 나오지 않은 사람에게 교회 나오면 성경 읽고 십일조하고 큐티해야 된다 이런 말들을 하면 힘들어하는 거죠. 처음에는 교회부터 나와서 믿음이 들어갔을 때 그 다음에는 이제 그런 것들도 가르쳐야 되는 거죠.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교회에서 잘 교제하기 위해서는 서로 다른 문화가 있기 때문에 이 문화에 대한 서로의 관용이 있어야 되는 거죠. 서로 눈살 찌푸릴 일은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조건을 부과했는데 이 조건은 사실은 가장 큰 자유를 영적으로 얻게 되는 조건입니다. 지금은 모르나 후에는 가장 본질적인 것을 요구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시 한번 20절에 보시면 우상의 더러운 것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음행이라고 하는 문제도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 모릅니다. 이것은 잘못하면 이 생명경시로 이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하는 것은 최소한의 순종 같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사항이라는 것 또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21절입니다. 이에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유대인들은 음행을 안 해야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모압 같은 이 나라와의 관계에서의 중요한 교훈을 잊지 않기 위해서 회당에서 안식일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서도 주문처럼 우상의 더러운 것을 먹지 말고 음행하지 말고 피를 먹지 말라는 이 성경 구절을 외웠거든요. 이것은 너무 본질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 읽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유대인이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가르친 것이 아니라 유대인이든 아니든 그리스도인이든 아니든 이러한 삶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읽는 성경대로 이방인들은 행함으로 음행을 멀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입으로만 옳으니 그들에게는 분명히 한계가 있죠. 그러나 그들의 낭독은 지금 중요하다고 인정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도 그것을 매일 회당에서 읽는 것도 중요하다고 인정해주는 거죠.
중요한 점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각자 자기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전 세계에 널리 세워진 회당에서 매주 율법이 전파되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이 율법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니까 유대인들을 보고 손가락질할 것도 없고 우리가 사랑으로 완성하면 된다고 하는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 대신 그들이 읽는 성경을 또한 역시 들어야 한다는 그런 관점입니다. 야고보는 유대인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연약한 그들을 공감하면서 끝까지 설득하여 적극적으로 동참하도록 양쪽의 의견을 계속 조율하면서 잘 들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회의는 누가 약한 사람이냐면 유대인이 연약한 사람이에요. 제사 드린 음식을 먹어도 된다고 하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고 제사 음식은 먹으면 절대로 안 된다는 사람은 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신앙이 약한 사람을 위해서 제사 음식을 먹지 말자고 고린도 교회에서 이렇게 합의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야고보는 이 유대인들이 하고 있는 이러한 부분을 계속해서 회당에 안식일마다 낭독하는 것은 그래도 잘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고 인정해 줘야 되는 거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이 음행을 원천적으로 봉쇄하기 위해서 어떤 주님의 일이라도 남녀가 둘이 만나면 안 되고 같이 자동차를 타도 안 됩니다. 이것은 사역자든 목사도 예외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사실을 매일 낭독해야 합니다. 이것이 그냥 끝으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교회를 무너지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의 율법이 형식적이고 율법적인 것 같지만 이것 때문에 거룩이 지켜지는 것이 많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의장으로 양쪽에 모두 메시지를 날리며 자기 의견을 끝맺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상대방이 나와 다른 삶의 관점을 방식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면 상대방의 문화를 인정해 주면서 기다려줘야 한다고 합니다. 그 상대방 역시 공동체의 문화를 겸손히 받아들이며 서로가 믿음의 교제를 할 수 있어야 된다면서 결론을 내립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와 문화가 다른 믿음이 연약한 이들에게 구원과 상관없이 내가 바라며 강요하고 있는 비본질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 외에 더 필요한 것이 있다고 내가 행한 일을 자랑하거나 나를 통해 나타난 표적과 기적을 절대 기준으로 내세우며 다른 사람을 판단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구원을 위해 믿음이 연약한 사람의 눈높이에 맞추는 이 성령의 돌보심과 심방을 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경대로 하지 않는 나의 열심이 이단이 될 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말씀으로 최종 결론을 내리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전하면서도 구원과 상관없는 비본질적인 것들로 믿음이 연약한 이들을 괴롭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모두의 말을 잘 듣고 말씀으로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옳은 간증이라도 하나님의 은혜보다 높이 올리면 남을 죽이는 무기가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나와 삶의 방식이 다른 이들에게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저주 같은 환경에서 자신의 전적 무능을 고백하며 말씀에 일치하는 순종을 보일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광교우리들 교회가 성령의 돌보심으로 눈높이에 맞는 효과적인 심방을 받고 또한 심방을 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성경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고 성령의 의견으로 하나 되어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는 교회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각자 지속적이고 반복적이고 또한 습관적으로 받는 괴롭힘에서 모든 고정관념을 버리고 오직 주님만이 감사와 찬양과 의지의 대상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